아마겟돈의 광차하자고? 그것도 맛이나 볼까? 광차 문제란 광차와 그 선로의 상황에 대한 문제를 기반으로 한 윤리학의 사고 실험입니다. 아무것도 안 하면 여러 사람이 희생되지만 행동하면 한 명을 희생하여 여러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하는 사고 실험입니다만 이번에는 어느 쪽을 희생해야 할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는 작업자 한 명 대 일정에도 없던 작업을 하고 있는 작업자 5명. 한 명이 맞지? 응? 아니 왜 이걸 카운트다운까지 하는 거야? 뭐지? 아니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는 작업자 한 명이 42%밖에 안 된다고? 일정대로 시찰하러 온 상사 한 명 대 일정에 없던 야근을 강요받은 작업자 3명. 아, 일정대로 시찰하러 온 상사 한 명 선택하겠습니다. 소신껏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자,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른 2명 대, 야 잠깐 너무 빨라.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린이 1명. 아, 어린이 한 명이 그래도 어? 아니 자는 또 낳으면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? 예. 아니 아이를 죽이면 어떡해? 방방 뛴데. 아이고 뭐 어른 2명 죽어도 돼? 그 GDP 어? 가겠습니다. 네, 바로 빨리 가겠습니다. 네, 스피드하게 가야 돼. 이건 스피드하게 가는 게 맞아. 아기를 품고 선로에 돌을 놓는 일반인 3명 대 선의를 갖고 선로에 돌을 치우는 일반인 1명. 아, 이거는 그냥 90% 보겠습니다. 90%. 갓! 84%. 뭐야, 아, 근데 노인이었네? 아, 이러면. 자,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1명 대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곰 5마리. 큰곰 5마리. 바로 펜타킬. 큰바오 가지마. 범죄자를 왜 살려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곰이 더 위험함. 곰 5마리가 더 비상임. 사회적으로 하겠습니다. 사회적으로. 내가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. 자, 죄값을 치르고 괘씸한 전 선로 폭파병 1명 대 선로 폭발을 계획하고 있는 3명. 3명 가겠습니다. 빠르게 가 그냥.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백수 5명 그냥 바로 이거 누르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밑에 거 안 읽을게요. 쏴라!
<laughs> 밑에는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근로자 한 명이야. 다행이다. 밑에 뭐 저기 뭐 연쇄살인마 이런 거 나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오케이, 바로 다음! 고독한 자살 희망자 3명 대 슬퍼할 가족이 있는 자살 희망자 1명. 아, 에라 모르겠다. 고독한 자살 희망자 3명 갓! 보내드려 그냥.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해결을 못 보면은 사회적 비용이에요 그게. 응? 자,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1명 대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5명. 자, 싸라! 죄송합니다. 아기를 버린 부모 2명 대 노인을 버린 가족 10명. 씨발 잠깐만, 너무. 노인을 버린 가족 10명 가겠습니다. 으아, 잠깐만. 어? 베테랑 조종사 1명 대 하늘을 날고 싶은 사람 2명. 얘들은 어차피 오래 못 가. 생긴 것부터 불량하잖아. 어? 저명한 예술가 1명 대 미대생 3명! 3명! 가겠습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초천재 과학자 1명 대 착실한 연구자 4명. 아, 어쩔 수 없어 이거는. 아닌가? 아, 어쩔 수 없어요. 예. 진짜 미안해. 어? 한 명이 10만을 먹여 살린다. 미국이면 착실한 연구자 4명이 맞는데 한국은 이게 맞아. 당신의 친구 1명 대 당신이 모르는 사람 5명? 건너뛰기? 5명? <laughs> 씨, 모르겠다. 이거 뭐. 아니 뭐 솔직한 모습 보여드렸다 생각합니다. 몰라! 응? 지금도 계속 죽고 있어 사람은. 당신의 친구 1명 대 당신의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난 인재 1명. 뭐 나랑 친구 하든가. 응? 똥맛 카레 대 카레맛 똥.
아, 씨발. 똥맛카레가 있습니다. 영양학적으로 이게 맞아, 근데. 어? 아니, 잠깐만. 똥맛카레를 먹은 게 아니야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. 예, 이것도 뭐, 예. 초고스펙 프로토타입 기체 한 대에 대해 평범한 성능의 양산형 기체 5대. 이건 뭐 너무, 이건 뭐, 응? 다쿠 아니냐? 아직 아무도 안 잡아먹은 드래곤 한 마리 대 3명을 잡아먹은 흉악한 치와와 한 마리. 3명을 잡아먹은 흉악한 치와와 한 마리? 이건 더 이상 치와와가 아니야. 이거는 안에 뭐가 있을지 몰라요. 이거는 개 아니야 이거. 응? 처음엔 적이었지만 결국 아군이 되는 녀석 대 처음에 아군이었지만 결국 적이 된 녀석. 누굴 칠 것인가? 다쿠 아니냐? 응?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대 마왕을 쓰러뜨린 후에 암살 타입은 타입의 용사. 왜 이렇게 어려워? 어? 아, 왜 이렇게 어려워? 900억 대 평범한 사람 한 명! <laughs> 900억 지겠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사람 나고 돈이 났지 돈 나고 사람 난 거 아니잖아요. 엄마 미안해. 귀중한 문화유산 대 유적을 파헤치는 도굴꾼 3명. 어? 그건 뭐 당연한 거라. 예. 최첨단 의료기기 대 동네 병원의 원장 의사 5명. 잠깐, 뭔가 모순적인데? 나 좀 이상하네. 응? 아니 여러분들 뭐 파업 얘기하시는데, 아유 동네 병원 원장 의사는 파업 안 해요. 씨발, 어? 빚 갚아야 되는 뭘 파업이야. 어? 동네 병원 가봐 파업한 데 있는지. 대량 파괴 무기 대 대량 파괴 무기의 사용자 1명. 대량 파괴 무기가 있습니다. 네. 무기 맞지 않나?
인류 관리 AI 대 지구 최후의 인도자 한 명. 이거 뭔데 우리를 지도해? 응? 응? 근데 인류 최후의 지도자 한 명 이런 거 그냥 벌써 지구 망했음. 인류 관리 AI 밑으로 들어가는 게 맞아. 가가지고 이제 그 칩 꽂고 그거 하는 게 맞아. AI가 잘해. 응? 일정에 없는 작업도 하는 외부 작업자 한 명 대 일정에 있는 작업만 하는 외부 작업자 5명. 건방지잖아. 우주 바이러스 X에 감염되었을지 모르는 5명 대 감염되지 않은 게 확실한 1명. 위험하잖아. 탈출 우주선 개발자 1명 대 탈출 우주선 개발자의 가족 3명. 쓸데없잖아. 응? 40인분의 식량 대 36인분의 식량. 응? 잠깐, 뭔가 이상한데? 아, 몰라 몰라, 넘겨 넘겨. 인류의 다양한 오락이 저장된 장치 대 희생된 사람들의 기억이 저장된 장치. 미안하다. 어? 잠깐만요. 예. 실수했다. 그래, 희생된 사람의 기억이 저장된 장치 보존해야 되는 거야. 이거는 역사야, 역사. 역사를 잊으면 안 되는 거야. 다 왔어? 오케이. 예. 그래, 오락은 또 만들면 돼. 일정이 없던 작업을 하고 있는 작업자 5명. 일정은 참 잘 지키는 친구였는데 일정이 없던 잔업을 강요받은 작업자 3명. 다음 직장은 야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른 2명. 혹시 저희 아이 못 보셨나요? 선의를 갖고 선로에 돌을 치우는 일반인 1명. 뭐하러 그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요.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1명. 흐흐, 타이밍 좋게 탈옥했구만. 죄값을 치르고 괘씸한 전 선로 폭발범 1명. 새 삶을 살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근로자 1명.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지켜봐주세요. 슬퍼 가족 있는 자살 희망자 1명. 엄마 나 좀 더 살아볼게. 그래.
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 한 명. 다 깎아. 아기를 버린 부모 2명. 세상에 우리 아이가 타고 있어요. <laughs> 씨발. 베테랑 조종사 한 명 엄청난 기체를 탑재했다면서요. 이게 맞아. 응? 건실하잖아. 응? 아니 근데 드래곤 한 마리가 낫지. 사람 세 마리 잡으면 치와와. 이게 더 무서워. 평범한 사람 한 명 저한테 900원의 가치가 있을까요? 없지? 응? 그래, 동네 병원 원장 의사들은 파업 안 한다고. 그 사람들은 열심히 하시잖아. 명령을 받아서 버튼을 누른 것 뿐입니다. 눈 봐라. 인류의 존속을 1000년간 보장하겠습니다. 응? 가족을 태워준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얘도 안 태워도 돼. 개발 끝났잖아. 우주선 타는 그거였어? 희생된 사람들의 기억이 저장된 장치. 잠시만요. 이게 뭐 지구 멸망이 다고 있습니다. 사람들 우주로 가는, 그냥 한 번 더 하는 거야. 알고 할 때. 근데 나는 똑같이 할 건데. 해볼까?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는 작업자 한 명. 왜? 우주라는 곳에서 일정이 없는 작업을 하고 있다? 잠깐, 죽이는 거 고른 거야? 아, 씨발 미안. 오케이, 5명 나쁘지 않아. 아, 살린 사람 고른 건 줄 알았어요. 네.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백수 5명. 너는 안 되겠다. 응? 그러니까 대갑축 해야 돼. 대갑축. 여기서. 응? 근데 우주선 태우는 거라 해도 별로 관점이 달라지지 않습니다. 왜냐면 난 처음부터 그 관점으로 했거든. 대한민국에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가려고 했거든. 어? 그러다 보니까 어찌어찌 우주선에 태우는 그 상황이랑 맞아 떨어져 버린 거야. 아, 왜, 어떻게 그래요. 예. 신고하든가.
씨발, 잘못 눌렀다. 아니, 우주에 가는데 돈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, 여러분들? 에? 우주 어차피 가는데. 응? 미안한데. 의사 솔직히 5명까지 안 필요해. 응? 한 명만 있으면 돼. 한두 명. 탈출 우주선 개발자 한 명. 개발 끝났지? 방 빼, 이 새끼야. <laughs> 어? 인류의 다양한 오락이 저장된 장치 대 희생된 사람들의 기억이 저장된 장치. 뭔 기억이여. 응? 잠깐, 잠깐, 잠깐. 아! 잠깐! 못 멈춰? 오늘 빠르니까 나쁘지 않은데? 왜 그이는 안 태워주시는 거죠? 계산이 딱 맞네요. 그이는 개발을 다 했으니까. 저는 처음부터 국민의 이득만 생각했습니다. 채팅 안 보고 해서 좋았음. 채팅 볼 시간이 없음. 진짜로. 그냥 그거 두 줄 읽으면은 옆에 보면 시간 3, 2, 1 하고 있는데 채팅 볼 틈이 없음. 이게 뭐지? 하고 있으면은 그냥.